자, 오늘은 알콜중독 아버지를 입원시킬까 고민하고 있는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이야기했던 것과 거의 비슷한 경우인데요. 이런 분들은 입원시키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리고 입원시켰을 때 비용에 비해서 한 팔분의 일 정도 저렴하고 효과도 훨씬 좋은 알콜 해독 한약으로 치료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알콜 중독이 너무 심해서 치매도 있고 오락가락 하시고 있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시키고 싶은데 거동이 가능해야지만 입원할 수 있다면서 거부당하고 있대요. 만약에 거동이 가능하시 않은 분은 누가 필요합니까? 예, 간병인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럼 간병인 비용까지 합치면은 사오백만 원 들어가는 건 일도 아니에요. 또 다른 병원에서는 내과 쪽에도 문제가 있으니까 정신과를 같이 볼 수 있는 요양병원으로 입원시키라 합니다. 근데 요양병원도 입원 비용이 되게 비싸거든요. 그리고 요양병원 입원시켜도 알코올 중독이라 술을 계속 찾기 때문에 해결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뭐 또 다른 병원에서 잠깐 입원했다가 술을 몰래 먹어서 강제 퇴원당한 적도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질문하셨는데요. 이런 분들 알코올 해독 한약으로 치료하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흉기난동이라든가 방화, 그다음 성폭행 같은 게 우려가 되지 않는 경우라면은 강제 입원 시킬 필요가 없어요. 강제 입원은 왜 시켜야 되냐면은 환자뿐만 아니라 주변인들의 안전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지 치료 목적으로 하는 건 사실은 아니에요. 격리가 돼 있으니까 술을 못 먹으니 술을 못 먹는 동안만큼은 가족들이 숨쉬고 살 수 있고 격리가 돼 있으니까. 그리고 술을 못 먹는 동안만큼은 잠시 호전되는 겁니다. 그냥 뭐랄까 잠깐 동안 술이 깨고 좀 건강을 좀 회복해서 다시 퇴원시키는 거지 치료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혼자 거동도 좀 힘들어가지고 간병인까지도 해야 될 경우잖아요. 이러면은 흉기난동이라든가 방화 이런 게 우려되는 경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족 중에 누군가가 좀 옆에서 한약을 챙겨주고 밥을 챙겨주실 정도의 분이 계시다면은 이런 분들은 알코올 해독 한약으로 치료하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머리 위로 연락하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고요. 이런 상태에 왜 한약이 더 필요한 건지 조금 더 이해해 보시고 치료를 받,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알코올 해독 한약을 복용하면 일단 첫 번째로요, 주폭 증세가 사라져요. 술 먹고 출정하고 폭행하고 이런 것들이 사라집니다. 그 다음 식사를 하게 되면서 어, 불면증이 가라앉게 됩니다. 그러면 뭐 불면증도 가라앉고 식사도 정상적으로 하고 밥을 먹게 되면 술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선순환을 하게 됩니다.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으나 한약을 삼키실 정도가 된다면은 알코올 해독 한약으로 복용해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분들 아주 빠른 효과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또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어 뭐랄까 본인들도 좀 살고 싶은 마음도 사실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 자녀들이 다 컸고 본인들은 근력이 다 빠진 상태에서 폭력적인 행동도 잘 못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족들이 컨트롤할 수가 있는 분들이에요, 오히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한약을 복용시키면은 금방 회복이 됩니다, 오히려.
아, 물론 뭐 약을 안 드시고 계속 술만 드시는 경우들은 오히려 뭐 사망할 수도 있겠지만, 음, 이, 이 아버지께서 약만 제대로 삼켜주시고, 어, 그 다음에 뭐 아예 못 움직이고 그러시는 상황이니까, 음, 좀 뭐 약간 가족들이 있어 통제만 조금만 된다 그러면은 결과는 아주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육체적인 건강들도 빠르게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